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. 오늘 아침에 학교를 갔다. 학교에서 공부를 다 하고 나서 친구들과 같이 놀았다. 어떤 친구가 생일이어서 생일 선물을 줬더니 고맙다고 했다. 그래서 뿌듯했다. 친구들과 다 놀고 헤어지자 친구들이 아쉬운 듯이 손을 흔들었다. 친구들과 다 놀고 나서 집에서, 집에서 유튜브로 본 다음에 공부를 하고 태권도 학원을, 학원에 갔다. 태권도 학원에서 피구를 해서 기분이 좋았다. 그리고 태권도 학원이 끝나자 집으로 갔다. 나에게는 하루하루가 정말 짧은 것 같다. 오늘 말씀에서도 인생이 짧아, 짧다고 했는데 짧은 인생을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시간들로 채우고 싶다.